내가 땀, 냄새 이런 거는 기본적인 거 말고 가발을 쓰는 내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벗겨지지 않아야 되는데, 여름철에 땀이 나고 이런 계절에 가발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 테이프를 쓰시잖아요.
아, 그쵸. 테이프를 보조로 쓰시죠. 네.
테이프를 쓰시는데 땀이 많이 나면 이 테이프가 빨리 어, 땀 때문에 빨리 벗겨지지 않을까, 이 얘기를 제가 지나갈 뻔했네요.
땀이 흘려서.
접착 부분에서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를 놓칠 뻔했는데, 정작 우리 가발 쓰는 사람들이 불안한 거, 식사하실 때나 요 앞에 테이프를 많이 붙이시는 경우에 이 테이프가 열에 그리고 그 땀 물기에 어느 정도 내성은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가만히 앉아 있는 상황이 아니고 땀이 많이 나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테이프가 많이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죠.
네네.
접착력이 물기에 약해가지고 빨리 떨어질 수가 있는데, 이런 경우에 그냥 소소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지금 쓰고 계시는 테이프들을 보셨을 때 이게 낱개 포장이 돼 있잖아요. 이게 뭐 팁이라고 할 건 아니지만 그냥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테이프를 몇 개 이렇게 낱개로 갖고 다니시다가 물기 때문에 테이프 접착력이 떨어지면, 원래 테이프를 하나 붙이면은 하루나 이틀 정도는 고정력이 있는데 테이프가 물기 때문에 지금 빨리 떨어지는 경우에는 테이프를 하루에 한 두세 개씩 교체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서 낱개로서 테이프를 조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.
음.